자, A, B, C, D, E에서 A에서 출발해서 이동하는 점 P가 있는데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의 합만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겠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C에 도달을 하려면요. 두 칸 움직여서 도달할 수도 있고 혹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칸 움직여서 도달할 수도 있죠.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칸. 12칸 움직여서 도달할 수도 있습니다. 주사위를 두 번 던졌기 때문에 12칸 이상은 나오지 않겠죠? 자, 두 칸 나올 확률은 합이 2라는 거니까 1,1만 가능하겠네요. 자, 7칸을 움직이겠다는 건 주사위 눈의 합이 7이라는 거니까 1,6, 2,5, 3,4, 4,3, 5,2, 6,1 총 6가지가 되겠네요. 12칸 움직이는 거는 6,6 딱 한 가지밖에 없겠네요. 즉 1 더하기 6 더하기 1 총 8가지가 이동하게 될 경우의 수가 되겠죠. 자, 전체는 어떻게 구해요? 주사위를 던져서 나올 수 있는 총 경우의 수니까 36이 되겠습니다. 즉 A에서 C까지 P가 이동하게 될 확률은 36분의 8, 약분시켜주면은 9분의 2가 되겠죠.